아, 또 미쳐버리네 또.
음, 저거를 망치 삼아서 때려치나요, 저거를? 뻑! 와, 들어왔어, 오!
오, 들어왔어. 들어왔어.
오! 오, 강력하게 한 번, 뻑! 아, 옆에다.
아, 라인은 좋다 지금.
야, 저거.
절대 저기 넘어가면 안 돼. 이렇게 하는 게 안전하게.
머리로 치는 게 나아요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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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아!
어, 빠라바바.
<laughs> 빠라바바, 빠방. 오, 그래도 반, 오, 저, 눌러줘.
야, 나와.
그냥 따다로 되지 않을까?
고무줄 당겨서?
네, 저 고무줄 한번 한번 당겨보세요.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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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편안하게 누웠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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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눌러서, 눌러서, 눌러서. 아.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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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? 아, 아, 될 듯 말 듯인데. 어, 네, 응, 네, 응. 어, 들어왔다. 오, 나이스!
오,
소름.
선물.
소름.
탑 좋아, 탑 좋아. 망치만 있으면 되는데.
우와. 망치가 필요한, 망, 망치 뽑기로 해야 돼, 망치.
망치가 탑을 떴네.
어, 쟤도 망치 나와요.
망치가 나왔어요.
저 침대도 망치 나와요.
이거 나와요?
예.
침대 나와요?
침대도 나오고 망치도 돼요.
어, 어.
침대.
아, 침대가 망치 된다. <laughs> 근데 침대 망치.
야, 바로 넣어줄게. 구멍이 크게 있으니까.
그래서 세워지면 들어가요. 세워지면. 저를 망치로 치세요. 차라리 교환하는 게 나아요.
어.
기울어지기 때문에.
아, 그거 어려워거든요.
탑은 기가 막히네. 탑은 기가 막혀요.
아, 어, 잠깐만.
아, 아, 나이스. 망, 망치도 필요한, 망치도 없어요.
그, 다리 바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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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맞고, 튀ong, 튀ong! 바뀌었어. <laughs>
어, 탑 좋은데.
그러니까, 오, 저 탁 맞고 딱 굴러가면은 딱인데. 아. 우와.
생선, 생선. 생선.
어, 진짜요?
어, 먹을게요, 이거.
오, 생일 선물을 받았어.
이게 뭐야, 근데? 한번 보자.
어?
아, 그거 세 걸로 제가 드릴게요.
큰 거.
나, 아, 빼지 마, 빼지 마, 빼지 마, 빼지 마. 세 걸로 제가 드릴게요.
어. 어.
아이고.
비쌀 것 같은데 이거?
음.
귀요미. 어, 뽑아서 생일 선물을 줬어요.
아!
이 층 사장형이.
아니요.
와.
아,
이게 비쌀 것 같아.
어, 그건 새 거로 준대. 이게 탐정 토카케인가? 탐정, 탐, 탐정 스미시인가?
이거 어렵다.
예. 이름이 어려워. 뭔지 모르겠어.
얘는 토카케 같은데?
어? 착하게?
토, 얘는 어, 둘 다 토가 토가케.
토가케?
응.
토카케?
토가케.
<laughs> 이름 너무 어려워, 이거.
안 들어가죠?
와.
어, 새거.
와, 새거 귀요미.
탐정 독하게.
탐정 똑같게.
아, 어, 책도 있네?
주신 거는 진짜, 아유, 아유, 이, 어?
생일이세요? 생일?
어, 어, 그래, 어?
오늘? 열두 지나서? 지났으니까?
<laughs> 어?
생일 지난 거예요?
아니, 어제, 어제.
아, 어제.
응. 밥 먹고 왔어요, 그래서. 이야. 와, 귀요미. 형 한번 찍어줘야지. 응? 자, 자, 한번 찍어.
야, 거기 여기가.
<laughs> 아유, 좋아, 좋아. 생일 선물을.
나도 가고 싶다.
귀요미. 너도 갖고 싶다.
생일 선물.
어?
어?
와!
아, 진짜로?
개뽀로! 나 지금 개,
오!
아니, 이게, 나, 나 찍어야지.
지금 개뽀로.
아, 아니, 아니, 나리, 나리타 사장님이 이거, 이 비싸 보이는데, 이거.
완전 개뽀로로 뽑아서 개뽀로. 와, 이거 수가 있나. 야, 봐봐. 이거 나와 있다니까.
얘는 토카케.
백공. 키로구만.
이렇게
<laughs> 나도 몰라.
백곰 히라쿠마래요, 우리.
딱 봐도 너 하기, 하기 싫다는 것 같아.
우리 나리타 사장님이 또.
아닌데요? 에이, 이렇게 해서 아니, 아니, 안 돼요, 아닌데요.
아유,
나도 생일 때 와야지.
안녕, 여러분들.
<laughs>
생일날 뽑기샵 놀러 다녀도 괜찮아요, 이렇게.
뭐가 제일 비싸요? 뭐가 제일 비싸요?
자, 이게 한번 마지막 이렇게.